하루하루 쳇바퀴 돌아가는 듯한 일상을 살고 있다라고 느끼는 분들 많으시죠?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게 매일 아침에 일어나서 직장 갔다가 집에 와서 TV 보고 가끔 회식하고 또 주말 되면 뻗어 자고 먹고 자고 그렇게 루틴 자체가 정말 지루하기 짝이 없는 그런 일상을 보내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보통 그럴 때는 취미생활을 가져라 그렇게 말을 하거나 공부를 좀 해봐라, 여행을 좀 가라 그렇게들 많이 말씀들 하시는데요. 근데 사실 그것도 좀 사실 돈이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여가 생활도 사실 돈이 있어야 가능한 겁니다. 배우려고 학원을 하나 수강하려고 해도 돈이 빠져나가고 여행을 가는 건 당연히 돈이 많이 들고 취미생활 하는 것도 장비든 참가비든 뭐든 또 돈이 들어가게 되잖아요. 그래서 당장에 여윳돈이 없을 때는 어떻게 할까? 이런 거 해보는 거 어떨까요? 발런티어링. 한국어로는 봉사활동이죠. 뻔하다 싶고 아유 좀 피곤하다 이런 생각 드시나요? 아닙니다. 봉사활동도 이 재능 기부 형태로 된 활동들은 그렇게 고루하거나 뻔한 봉사활동이 아닌 것들이 많습니다. 좀 독특하다 싶은 것들을 충분히 하실 수가 있어요. 별의별 게 많아요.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에 딱 하루 동안 저녁에 한 2시간 정도 야학이라고 하잖아요. 야간 학교. 검정고시 준비하시는 어르신분들이나 학생들이 중고등부 교과과정을 배우는 야간 학교가 있는데요. 저는 거기서 고등부 국어 과정을 2시간 정도 강의를 했었습니다. 물론 학습 준비를 좀 해가야 되기도 하지만 정말 수업을 들으시는 분들이 정말 초롱초롱한 눈으로 열심히 강의를 들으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돈을 받고 가르치는 게 아니어도 여느 강의보다도 더 즐거운 마음으로, 더 보람이 넘치는 그런 마음으로 봉사활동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추천하는 봉사활동이 있는데요. 시각장애인들을 위한 오디오북 제작입니다. 저 같은 방송인 출신이 아니어도 충분히 일반인 누구라도 이 사회복지기관에 찾아가시면 언제고 바로 녹음을 할 수가 있습니다. 비치되어 있는 소설책 한 권 들고 들어가서 녹음실 안에 들어가서 녹음을 하고 낭독을 하면서 본인도 책을 읽으며 힐링하는 시간도 보낼 수가 있고 또 좋은 일도 하고 그렇게 봉사활동을 해보시는 것도 추천해드립니다.
그리고 인형극단에서 봉사활동을 한 적도 있는데요. 인형을 이렇게 막대기로 움직이면서 극 한 편을 여러 명이서 만드는 건데요. 제가 맡은 인형의 등장 순서를 기다렸다가 얼른 천막 뒤로 가서 힘차게 막대기를 휘저으며 인형을 움직이면 마치 연극 무대 뒤에서 대기하는 심정으로 긴장도 됐다가 설레기도 했다가 어떤 그 액터가 된 기분이 들어요. 주로 초등학생들을 상대로 무료 공연을 했는데 아이들이 리액션이 좋잖아요. 박수 소리도 크고 이러면 정말 보람되고 힘이 나더라고요. 정말 생활 활력이 좀 됩니다. 그런 봉사활동은 주로 토요일 하루 정도 했던 것 같고 연습 때 한두 번 정도 더 갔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봉사활동 이외에도 정말 독특한 활동들이 많습니다. 요즘 특히 유기견 센터에서 이 강아지 고양이들 돌봐주는 봉사활동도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행사장 같은 데서 자원봉사자로 이 행사 요원으로 지원하시는 것도 기억에 꽤 많이 남을 거고요. 그리고 어르신들 말벗이 되어드리는 독거노인분들 방문 봉사도 아주 훌륭한 봉사활동이겠죠. 많은 걸 깨닫게 해줄 거고요. 그리고 가출 청소년들 상담해주는 봉사라든지 사진을 잘 찍으신다면 그 영정사진 찍어드리는 봉사활동도 장수 사진 봉사라고 해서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건 예전에 TV에서 봤었는데 외국인 관광객들에게 안내를 해주는, 길을 안내해주는 안내센터 봉사활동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더라고요. 간단한 길 안내 정도에서 영어를 그렇게 잘하지 못해도 간단하게만 하더라도 이런 봉사활동도 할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 이런 거 이외에도 정말 찾아보시면 독특한 봉사활동들이 많습니다. 요즘 같은 자본주의 시대에 돈도 안 되는 걸 뭘 피곤하게 하라 그러냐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정말 그 봉사활동이 가져다주는 변화들이 정말 쏠쏠합니다. 일단 거기서 알게 되는 인맥이 생기거든요. 그 인맥들은 정말 순수하게 여느 취미 동호회 못지않게, 아니 그보다 더 순수한 관계로 맺어졌기 때문에 친분 쌓기가 훨씬 더 편하고요. 또 어떤 식으로든 분명히 도움을 주고받게 되는 사이가 됩니다. 일적이든 뭐든. 그리고 이 주변에서 나를 바라보는 시선이 좀 달라져요. 뭔가 좀 여유가 있는 사람, 뭔가 생활의 중심이 잡혀 있는 사람으로 비춰질 가능성이 높고, 분명히 이미지 쇄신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런 재능 기부를 했던 것들이 돈이 돼서 돌아오기도 해요. 예를 들어서 내가 누구를 가르쳐 본 적이 없었는데 나중에 투잡을 하고 싶다 할 때 자기소개서에 이렇게 봉사활동으로 누구를 가르쳐 본 경험이 있습니다라고 쓸 어떤 말이 생기게 되겠죠? 그리고 또 그런 어떤 경험들이 실제로 꽤 큰 자신감을 갖게 만들어 주더라고요. 그러니까 본인이 어떤 길을 가고자 할 때 그 길에 관련된 어떤 경험치가 많이 부족할 때는 이런 봉사활동을 통해서 경험치를 쌓아가시는 것도 상당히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해외에서는 이 발런티어링이 이력서에 쓸 수 있는 하나의 경력이 됩니다. 경력으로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무급으로 봉사활동으로 일을 하다가 유급으로 전환되는 사례들이 종종 있거든요. 한국에서는 이렇게 이력서에 쓸 이력이 되지는 않는다 해도 적어도 자기소개서에는 쓸 수 있는 하나의 분명한 경험이 되는 건 사실이겠죠? 또 그 멘토링 부분이 있는데요. 일상이 너무 지루하고 쳇바퀴 돌아가듯 사는 게 싫다라고 생각해서 경험 삼아 해본 봉사활동이 사실 정서적으로 상당히 큰 변화를 줍니다. 아, 내가 이런 것도 할 줄 알고 내가 이렇게 쓰임새가 많은 사람이었구나. 이런 걸 깨달으면서 능력의 어떤 폭이 넓어지는 느낌이 든다고 할까요? 자기도 몰랐던 재능도 발견하게 되고요. 좀 더 본인 스스로 가치 있는 사람으로 느껴지게 만들면서 자존감이 확 높아집니다. 거창하지 않고 소박하더라도 좀 유니크한 느낌의 체험이 가능한 그런 봉사활동을 쭉 찾아보시고 도전을 해보세요. 정말 많은 걸 얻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덤으로 솔로이신 분들은 봉사활동하면서 친구뿐만 아니라 평생 인연도 만날 가능성이 있다는 점도 좀 솔깃한 효과가 아닐까라고 생각해서 말씀 좀 드리고 싶네요. 이상 아이린 주였습니다.